안녕하세요. 물건입니다. 오늘은 워터 슬라이드에 왔습니다. 근데 오늘도 물자가 늦은 건가요? 물자 어딨어? 물자! 안 되겠다. 그럼 아직 물자가 안 왔다는 뜻이겠지? 올라가야지. 아야, 아이 왜 안 된 거야? 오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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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프. 어? 뭐야? 뭔가 수상한데?
네!
<laughs> 예, 물자.
난 여기 있었지.
물자. 난 공 갖고 놀고 있었다.
이렇게 올라가는 게 개꿀잼.
오빠, 나는 이게 두 개야.
난 한 개야.
<laughs> 난 주웠거든.
야, 우리 워터 슬라이드 타자.
그래, 잠깐만, 내 머리가 꼈어.
너 어디 있어?
나 지금 파란색 밑에.
오케이.
넌 어딨어?
나 워터 슬라이드 타려고.
워터 슬라이드? <laughs> 근데 타는 데가 어딜까? 아니, 저기 계단이 있네.
야, 나 봐봐.
무지개.
나 로봇 같지? 봐봐.
어디? 어? 아, 알았어.
일로 와봐. 봐봐.
아, 로봇 같다.
야, 우리 워터 슬라이드 타자.
어, 여기로 올라가야지, 그치?
이거 말고 이거. 야, 레인보우 먼저 타게?
어.
내가 빨간색, 난 파란색 탈게.
아야!
닌 보라색 타.
응.
아.
재미없기만 해봐라. 아니! 안 돼, 안 돼. 너가 도와줘. 방금 바로 떨어졌다고. <laughs>
야, 님 보라색 타.
난 여거.
<laughs> 나 빨간색 탄다.
어?
별로 재미없구만요.
그냥 난 서서 탔어. <laughs> 오빠, 나 이제 공 3개야. <laughs> 공 주웠어. 근데 여기 계단은 어디 있을까?
몰라.
<laughs> 모르면 어떡해.
둘, 둘, 헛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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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둘.
아, 알 것 같다. 위를 봐.
야, 난 지금 계단 올라가고 있어.
응.
물콘님.
저도 이제, 아니, 순간이동.
없어요.
친구 끊기. <laughs>
친구 끊지 마. 왜 내가 해줘?
응, 올려줘.
뻥이야. 응.
올라가기 어렵다.
아. 난 다 올라왔어. 빨리 올라와.
응.
응. 언제 오냐고.
조심히 가야지. <laughs>
오야, 그걸 던지면 어떡해. 아.
도착. 뻔테 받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나 이거 먼저 탄다.
야,
야! 이거 엄청 재밌어.
나도 탄다. 아!
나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. 나 보여?
아니, 나 이미 다 왔어.
아이, 진짜 내가 기다리기 잘못했나봐.
아.
근데 여기 갑자기 뭔가 뭐 미끄럼틀 그만 타니까 뭔가 하나? <laughs>
야, 야, 너 가만히 있어봐.
어. 내 위에 올라타게?
아니. <laughs> 안 돼, 됐어. <laughs> 거기
더 이상은 못 참아! 그럼 안녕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맞아요.
그러면 우리 안녕.
저도요, 같이 안녕하세요.
알았어요. 하나, 둘, 셋, 안녕.
<laughs> 난 없어요. 봐봐요.